안녕하세요 여러분, 갱이요입니다. 명상가 갱이요입니다. 주말 아침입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 벌써부터 무덥네요. 지금 한 10시쯤 됐는데, 예, 오늘은 출근 안 하니까 또 명상 관련 영상 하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저는 원래 마음 공부 시키고 뭐 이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저 견성자들하고 견성되는 과정 함께 공유하고 함께 좀 정보 좀 나누고 이제 그러자고 올리는 그 영상이 저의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마음 공부하시고 이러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거 시켜주는 분들 채널 찾아가시거나 뭐 여러 가지 찾아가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견성되신 분들하고 함께 발전해 나가는 그런 것을 지향하고요. 저는 이걸로 제가 뭐 이렇게 뭐 금전을 취해야겠다 이런 생각 없습니다. 그냥 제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잘 경험을 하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많이 널리 알려진 것들이 너무 잘못, 차크라인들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려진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저건 아닌데 너무 거창하게 과장되어져 있고, 너무 허무맹랑하게 허황되게 되어져 있고, 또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 그 우연히 견성되신 분들을 정신을 황폐하게 만드는 이런 그 저급영들의 그 저급 깨달음 영들의 좀 좋지 않은 그런 면이 저는 좀 많이 가슴이 아팠고, 제가 평생 차크라인으로 살면서 저 굉장히 멀쩡하게 정말 잘 행복하게 살아오는 사람이거든요. 이 삶이 잘못된 삶도 아니고 두려운 삶도 아니고 무서운 삶도 아니고요. 어떻게 되는 삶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이제 잘못되어지고 뭐 큰일 난 것 마냥 이렇게 알려주고, 또 그렇게 해서 또 사람들을 또 금전을 갈취하고 또 정신을 황폐하게 만들고, 그리고 또 그거를 가지고 또 우리 그 기현상되신 분들이 뭔가 보이니까 겁을 먹고 잘못됐다 생각하시고 내가 빙의됐나 보다 생각하시고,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나의 내면에서 내가 좀 더 그 전에 내가 아니라 좀 다른 인간으로 좀 탈바꿈해가는 과정이거든요. 이것을 살면서 여러 차례 견성을 겪습니다. 차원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가 봅니다. 저는 차원이 몇 차원이다. 제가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쓰고 영상을 올리긴 하지만 저는 그게 몇 차원이다 뭐 이런 거 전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냥 가는, 그냥 보여지는 것들을 그냥 그렇구나라고 보는 것이고 그런 거였는데, 이제 또 영상을 올리기 시작하니까 다만 조회수가 200회가 나오든 100회가 나오든 뭐 90 몇 회, 70회가 나오더라도 또 본인들이 온 현상에 대해서 당황하고 놀라신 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나마 몇 분들이나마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그게 좀 감사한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제가 곧 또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잉태할 것 같아요. 에휴, 정말. 그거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7월 16일 날 또 자각몽인데 쥐떼들이 막 우글우글거리는 걸 또 봤습니다. 예, 이거 말씀드릴게요. 뭐 어떤 분이 저보고 진모님이 저한테 댓글 달아주. 전 잘 이쪽 계통을 제가 전문 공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8차원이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제가 8차원까지 올라갔나 봐요. 뭐 12차원까지 있다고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12차원 가면 제가 좀 멀쩡해질까요? <laughs> 하긴 지금도 좀 멀쩡한 인간이에요. 너무 즐겁게 잘 살고 있고. 요즘 또 가슴 차크라가 너무 크게 열려서 또 문제예요. 길냥이들한테 너무 또 신경을 쓰고도 이거 가슴 차크라가 너무 개방돼도 이게 문제라고요. 아, 정말. 어쨌든 제가 그 디스크 때문에 조금 쿤달리니 요가 굉장히 파워업해가지고 조금 자제했는데요. 또 다른 분들 때문에 또 요즘 또 쿤달리니 요가를 좀 하고 했더니 아이고 또 바로 또 저한테 또 사인이 오고 제가 또 차원 상승을 하잖아요. 저는 그냥 차원 상승 빨리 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흐르듯이 가고 싶은 사람인데, 왜냐면 이러고 평생 살았기 때문에 이게 또 생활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빠른 차원을 올라가는 것도 원하지도 않고요. 그냥 지금 현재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런 삶인데 또 자꾸 또 견성을 시키네. 다시 또 차원 상승을 시킵니다. 직제도 차원 상승하고 관련이 있고요. 요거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저번에 그 남자신하고 결혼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좀 뚱뚱하신 분이고 통통하신 분이고 키는 다른 신들에 비해서 많이 큰 편은 아닌데 나이 차이가 나랑 좀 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자각몽에서 다른 부부와 외식하는 꿈을 꾸었어요. 자각몽을 보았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태국인지 인도인지 아무튼 아시아 쪽이고요. 제가 이제 옛날에 태국하고 저쪽에 여행 가봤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가 이제 태국인지 인도인지 제가 아는 거예요. 아시아 쪽에 가봤기 때문에. 예, 미얀마 쪽에도 가봤고요. 그래서 지인 부부와 신들과 이제 그 부부도 신이죠. 신들과 이제 레스토랑 외식하는 자리예요. 레스토랑이에요. 신들의 레스토랑. 그런데 높은 산에 있는 정말 아주 큰 그 정말 외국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굉장히 큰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저 포함 4명이죠. 그래서 이제 신들이 자리에 앉았지요. 외식을 하러 갔지요. 그리고 이제 그분들도 일반 신들이 아니고 저와 같은 요기니 신들이에요. 제가 요기니 신이잖아요. 요기니 신이에요. 그래서 부부죠. 그래서 그 다른 부부예요. 저와 그 부부는 다른 부부예요. 그래서 통상적인 우리 남과 여 뭐 이렇게 그 솔로 소개팅 자리나 미팅 자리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부부 모임 식사 자리예요. 그래서 나가서 이제 가서 음식을 시키고 음식이 이제 나오는데 거기에 레스토랑에 여자분들이 웨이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많이 서빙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자분이 음식을 갖고 오셔서 뚜껑을 여는데 거기서 쥐가 나오는 거예요. 커다란 쥐. 예, 그 쥐들이 막 테이블 위로 아래로 막 그 여자 주위로 막. 근데 제가 그 쥐들을 보면서도 제가 저 더럽다 뭐 역겹다 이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어떤 자리는 어떤 쥐는 막 그 깍대기가 벗겨져 있기 한 쥐도 있고 막 쥐들이 막 똥오줌을 싸갖고 막 그 막 그런 것도 배설물 그런 것도 많이 보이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런 자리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모임이 끝나서 나오는데 부부 이제 이렇게 넷이 이렇게 걸어 이제 복도를 걸어 나오는데 그 하인들의 기숙사가 보여요. 그런데 거기 굉장히 굉장히 큰 곳이라서 기숙사도 굉장히 크고 많은 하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 특히 이제 그 하인들의 그 기숙사가 상당히 막 레스토랑 전체 쥐떼가 끓는 소굴이었어요. 거기가 나와서 보니 아이고 레스토랑 전체가 쥐떼가 끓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특히 더 이제 하인들의 숙소 있잖아요. 침대 매트리스마다 그냥 쥐들의 배설물 똥 오줌으로 아주 그냥 굉장히 더럽혀져 있는 거, 그 하인들이 그 쥐떼 때문에 되게 그 힘들어하는 그런 것을 보았어요. 예. 그래서 그것 하인들이요 쥐떼들에게 괴롭힘 당하면 사는 것 같아요. 사는 거 있더라고요. 그다음 제가 그걸 보면서 내가 뭐 저들에게 관여할 문제는 아니다. 전 이제 이러면서 나왔습니다. 나오면서 드는 생각이 왜냐하면 그들은 욕심의 견성, 절대의 것을 탐한 사람들로 보여졌고요. 또 그에 왜냐하면 욕심의 견성을 했고 자연적인 견성자가 아니라 선택을 받은 견성자가 아니라 내가 욕심을 가지고 접근한 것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영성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분들의 영혼들이 그 영성의 영혼들의 현재 삶을 그 황폐화되어 있고 힘든 과정을 암시하는 거예요. 그것은 그래서 욕심의 견성을 하신 분들이 벌을 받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 차원에서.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 욕심으로 호기심으로 견성에 다가가시면요. 여러분의 그 내면 아이는 편치 않아요. 걔네들은 그분들은 그 내면 아이는 신들의 진장에 깨어난 신들의 하인으로 살아가요.
그래서 지들한테서 괴롭힘 받으면서 지들하고 함께 살아갑니다. 지때 속을 속에서 그 배설물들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고요. 그리고 신들의 하인으로 살기 때문에 굉장히 과중한 노동을 함께 합니다. 그렇게 살아요. 그래서 이걸 아셔야 돼요. 절대계가 혼란하면 나의 인간계도 상당히 혼란하다는 걸, 인간계 삶도 상당히 혼란한 가운데 삶을 힘들게 살고 있을 것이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절대로 제가 반대하는 이유 이거예요, 여러분. 절대계가 혼란하면 인간계는 더 혼란한 일이 많이 벌어지고 더 슬프고 괴롭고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선택해서 바르게 영혼이 정말 순수해서 이렇게 선택적으로 가시는 분들, 그냥 우연히 깨어나신 분들은 순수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더 힘들어요, 사실은요. 일부러 공부하고 신비 체험하는 거 부러워하고 말이죠. 이래갖고 각성된 사람들보다 오히려 그냥 우연찮게 각성되신 분들이 굉장히 힘들고 방황하고 이러거든요. 내가 뭘 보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은 순수하고 맑기 때문에 조금만 탁 탁 튕겨주면 바르게 바르게 차원 상승을 하시는데, 억지로 깨어나신 분들은 그 쿤달리니 뱀이 조그만 뱀일 뿐이고요. 바닥에 기어 있거나 꽈리를 틀고 있거나 일어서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차원 상승이 안 되는 거고, 거기에 4차원에 머물러서 계속 귀신들만 보고 있는 거예요. 뭐 귀신들이라기보다 그 나의 내면의 혼란함을 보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그거 절대로 귀신 쓰인 거 아니니까, 빙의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냥 나의 내면이 혼란한 거고 나의 인간계도 혼란한 거예요. 그렇게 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제로 각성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뭐 대부분 보통들 보면은 강제로 호기심, 욕심으로 누가 그거 하면 좋대더라, 신이 된대더라 막 이래가지고 귀가 솔깃해가 귀 팔랑팔랑 팔랑귀 돼가지고 그래서 깨어난 분들이 그 맑음으로 견성으로 정말 우리 그 스님들처럼 그렇게 수도를 해서 우리 그 수도원에 있는 우리 그 천주교 수도원에 있는 그 수도자분들처럼 그렇게 맑음을 유지하면서 순수 상태가 아닌 이상은요, 상당히 올라가는 차원도 아주 높아봐야 5차원도 못 올라가실 거예요. 그냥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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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꿈에 시달리고 맨날 맨날 여러분 삶이 주변에 내가 안 좋은 에너지를 자꾸 끌어들이는 꼴이 돼서 자꾸 주변의 인간계에서도 안 좋은 일만 발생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욕심의 견성으로 다가가셨다면, 깨어내셨다면 여러분 더 내리셔야 되고 더 쓸어내리십시오. 정말. 더 쓸어내리십시오. 나를 완전히 백지로 비우시지 않으면은 힘드신 상황이에요. 아셨죠? 그리고 우리 그냥 스스로 깨어나신 분들은 여러분 그거 행운 든 거고요. 여러분 계속 순수하시면 돼요. 뭘 공부하려고 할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그냥 그렇게 열심히 사시면 돼요. 그러면 계속 늘 행운과 좋은 일들이 가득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신비 체험하는 분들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아, 그건 정상 아니죠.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인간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짜증나는 삶이잖아요. 그냥 멀쩡히 인간으로 잘 살 수 있는 건데, 예? 그거 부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 현재 나, 어? 아무것도 이렇게 안 보여지고 지금 나, 인간인 나, 현재의 나, 이게 정말 이 삶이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잠자면 졸리면 자고, 맥주 마시고 싶으면 맥주 마시고, 뭐는 견성의 음식이 안 좋더라, 뭐는 먹어야 된다, 뭐는 내구조 갖추는데 좋대더라, 뭐 바나나 먹어야 된다, 마그네슘 뭐 이런 거, 이런 삶 별로 좋은 삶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거 연구할 시간 이런 거 나에 나타난 그 강제로 깨어내가지고 어쩔 수 강제로 깨어낸 분들이 머리에서 삐소리 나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쿤달리니 강제로 이렇게 일으켜가지고 그 쿤달리니가 몸이 준비도 안 되는데 강제로 일으켜가지고 그냥 타기 빼고 독소 뺐는데 여러분 그 쿤달리니 부작용, 명상 부작용 생겨가지고 평생 고생하시고 이러해서 나중에 또 그걸 고친다고 또 뭐 귀신을 뺀다는 둥 뱀을 뺀다는 둥 이런 것도 찾아가서도 돈 쓰시고 이러지 마시고 그냥 지금 현재 인간적인 삶이 정말 좋은 거예요. 이게 행복한 겁니다. 아셨죠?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순수하고 맑지 않으면요 이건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인간이 좋은 거 한 번 더 말합니다. <laughs> 그래서 늘 감사한 마음, 사랑이 풍부한 마음, 이거면 그냥 인간 신이에요. 우리는 인간이 신이잖아요. 우리는 그냥 나의 현재 일 삶에 감사해야 돼. 여러분 저 사시는 거 보면 놀랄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일복이 말냐면 직장에서도 제가 제일 바빠요. 제가 업무가 엄청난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또 저 농사 짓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시골집이에요. 농가주택이고 할 일도 너무 많아요. 어제도 와서 외콩 또 뽑아서 외콩 다듬고 어제 밤까지 콩 까고 또 까서 그것도 지인들 나눠줄 분들 나눠주고 또 집에 냉장고 제가 어제도 오전 내내 근무하고 와서 또 고양이 길고양이 하나 안쓰러운 아이 있어서 걔 또 신경 내내 쓰니라고 사람들이 걔를 밥을 주지 말라고 하니까 상가 주인들이 그것도 마음 아파서 계속 마음 아픈 상태로 있으면서 또 와서 쉬지도 못하고 또 오후 내내 뜨거운데 일해가지고 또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오늘 아침까지도 밭일 했어요, 여러분. 저는 정말 발바닥이 어떤 데는 정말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과중하게 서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정도로 일복이 많고 이것도 다 내가 끌어들이는 거예요. 일복 많은 것도. 내가 건강하고 내가 또 그만큼 또 금전을 만들기 위해서 또 또 향하는 행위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삶이 그렇게 너무 정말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 <laughs> 거기다 또 너무 많으면 또 봉사를 직업적으로 또 봉사를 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계속 마음을 나눠줘야 되고 안쓰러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 레이키적인 마음을 나눠줘야 돼. 손으로 또 레이키 해야 되고 또 레이키 해야 되는 마음을 나눠줘야 되고 아미타불 마음이어야 되고 이게 정말 쉬운 삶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화내지 말아야 되고 또 마음 그저 무심으로 내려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무심으로 내릴 줄 알아야 되고 이거 그럼 또 항상 즐거운 상태, 감사한 상태, 고마운 상태를 또 유지해야 되고 이거 여러분 쉬운 삶 아니에요. 인간은 그냥 인간답게 화내면 화내고 울면 울고 그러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무심 상태로 사는 거 이거 이렇게 좋은 상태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런 일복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좋은 점은 뭐 좀 저기한 점은 감사한 점은 금전을 많이 궁하지 않게 좀 늘 쓸 만큼 가져다 준다는 거 그거지. 그냥 근데 돈은 있으면 있고 없으면 말고 그냥 남한테 빚지지 않고 그 정도로만 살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가짜 견성 해보셔봐야 신도 안 되고요. 그냥 올라가봐야 그 신들의 종일 뿐이에요, 여러분. 그들의 하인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인간의 3차원의 삶에 감사히 즐기면서 사시길 저는 바래요. 아셨죠? 이번 그 변이 바이러스는 제가 느껴지는 게 흑인 남성의 에너지 같아요. 굉장히 큰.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흑인 남성의 에너지는 그 검은 에너지, 음의 에너지는요, 수메르인 같아요. 수메르인이 흑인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제가 들어요. 수메르 문화 아시죠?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저번에 그 코로나 에너지 봤을 때는 아랍계 남성의 양의 에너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음과 양의 에너지가 공존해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 견성자 여러분들 에너지, 양의 에너지를 좀 잘 맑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 좋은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바이러스들, 인간들에게 너무 많은 피해 끼치지 말라고 하지, 물러가라 이러지 마시고요. 얘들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박하면은 안 되거든요. 예, 그냥 좀 인간들에게 많은 피해를 끼치지 말아다오 이렇게, 예, 기도들 많이 해주십시오. 그리고 저번에 제가 그 코로나 바이러스 아랍계 남성 제가 그 신들의 식당에서 만났다 그랬잖아요. 그때 제가 그때 냉면집이었는데 그래서 얘가 여름의 기운이에요. 양의 기운이란 말이에요. 냉면집이었는데 제가 그 만났을 때 제가 좀 때렸거든요. 때리고 막 혼내줬거든요. 그래서 얘가 도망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때 혼내거나 때리거나 이러지 말고 그냥 부탁할 걸 그래, 대화할 걸 그랬어요. 너무 심하게 인간들을 괴롭히지 말아달라고 제가 부탁을 할 걸, 제가 그때 혼나고 막 혹도치고 막 때려주고 이래가지고 얘가 도망갔거든요. 그래서 혹시 다음에 또 절대계에서 만나게 되면 좀 사과를 할까 합니다. 너무 괴롭히지 말고 좀 이제 좀 조용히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달라고 부탁해야겠어요. 그래서 다음에 이 음의 기운이 흑인 남성의 에너지 기운, 변이 바이러스 기운을 혹시 만약에 절대계에서 보게 된다면 제가 부탁해야겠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 아프게 하지 말아달라고. 어차피 바이러스들은 또 기운이고 에너지이기 때문에 지나갈 건 또 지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좀 유두리 있게 탄력적으로 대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좀 강직하게 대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무서운 할머니처럼 말이죠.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러면 안 돼. 그죠? 사람은 대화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그 영성이 정말 맑으신 분들 부탁드리는데 이 변이 바이러스는 흑인 음의 기운의 겨울의 기운, 그 음의 기운의 바이러스거든요. 그리고 아랍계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랍계 양의 뜨거운 태양의 여름의 기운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절대에 들어가셨을 때 만났을 때 좀 부탁을 좀 여러분들도 해보십시오. 저만 해갖고는 안 되니까요. 얘들이 또 제 눈에만 띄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눈에도 띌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부탁을 해주십사 하고 부탁드려요. 아셨죠? 우리 이렇게 맑은 에너지를 함께 인간 함께 우리 가족들 이겨 보호하고 가족들 지켜내야 되잖아요. 일단 뭐 인류를 위한다, 지구를 위한다 이런 걸 좀 접어두고 서더라도 내 가족들은 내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정도는 여러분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죠? 좋은 기도 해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오늘의 영상 킨 이유는 제가 현무가 좀 된 것 같아요. 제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이거 뭐냐면 차원 상승에 있어서 여자는 잉태를 하거든요. 아기를 낳거든요. 일단은 자각몽 새벽 3시 국수, 목소리가 또 저의 내면에서 저에게 말해주더라고요. 제가 요즘 조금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내면에 나의 신이 또 말을 해주더라고요. 가족에게 일어날 몇 달 후에 겨울에 일어날 일이고요. 그때 기쁜 소식이 들려올 것을 미리 알려주는 내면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그러므로 너는 마음 편안히 먹어라. 인간의 너는 마음 편안히, 어머니 너는 마음을 편안히 먹고 있어라 하는 사인을 줬고요.
그러고 나서 맛있는 잔치국수를 또 보여줬어요. 그래서 여러분 잔치국수는요, 이게 이제 그 영계의 메시지로 들어오면 천사의 메시지고요. 좋은 꿈이고 기쁜 일이고 잔치를 벌여도 될 만큼 뭐 이렇게 막 정말 될 만큼 좋은 예지몽이에요. 감사하시고 또 감사하셔야 돼요. 그 잔치국수 꿈 꾸셨으면 아셨죠, 여러분? 국수 삶는 꿈이나 국수를 맛있게 이렇게 탁 받은 꿈이나 국수를 먹는 꿈이나 이런 걸 보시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을 천사의 사인이기 때문에, 천상의 사인이기 때문에 감사하세요. 아셨죠? 일단 오늘의 유주는 제가 현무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합의를 제가 이룬 것 같아요. 쿤달리니랑 완전하게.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사방신, 오방신 막 이러면서 영상 올린 거 보신 거랑 천하일생 네이버 블로그 오셔서 제가 글 써놓은 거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제가 이거 현무에 대한 얘기 하시는 거 도움 되실 거예요. 일단은 현무는요. 그 쿤달리니 각성이 크게 되면 현무로 변한대요. 그래서 이 현무는 머리는 그 뱀의 형상인데 용의 형상이고요. 몸은 거북이의 형상으로 뱀이 몸통을 말고 이렇게 돌돌 말고 서로 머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나는 이런 형상을 가진 머리가 두 개 달린 거북과 뱀이 함께 있는 영적인 동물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그 현무가 나타내는 성질은 물이고요. 차가움이죠. 물의 본성은 차가움이죠. 그리고 북쪽을 의미하고 겨울을 의미한대요. 색으로는 깊은 물이 나타나는 검은색, 그러니까 건물, 그 약간 물인데 약간 맑으면서 검은 듯한 느낌의 물 있죠. 그런 검은색을 의미를 한대요. 그래서 오상으로는 냉철하고 유연한 지혜적인 인간이라는 걸 말한대요. 아이고, 제가 더 똑똑해지나 지혜로워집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현무가 거북과 뱀에 얽혀있는 형상으로는 표현된 까닭은요. 고대 중국인들은 거북의 종류에서 수컷이 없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이제 머리 모양이 이제 거북과 유사한 뱀을 짝을 짓고 그들이 서로 마주 보면 곧 기가 이렇게 통해서 아이를 잉태가 임신을 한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뱀과 거북이 쿤달리니가 크게 각성되는 거, 기가 통한다는 걸 말한다고 해요. 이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침에 그러고 나서 국수 보고 나서 또 자극목에 들어가지는데 내시경 좀 들어가지는데 제 자는 침대 옆에 이쪽에 왼쪽에 검은 남자가 있는데 굉장히 덩치가 커요. 엄청 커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흰, 이제 하얀 빛의 남자가 있었어요. 좀 근데 이 검은 남자보단 좀 작아요. 좀 말랐고 검은 사람은 덩치가 좋고 힘이 세 보이고요. 그래서 이 둘이 나를 양쪽에서 바라보면서 남녀간의 운우의 정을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딱 알아차림을 했어요. 아, 나를 또 시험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아주 당당하게, 어차피 저는 뭐, 응? 깨어난 자니까 이걸 야하게 생각하나 생각하거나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걔네들 그 사람 그 검은 남자와 흰 남자를 보고 제가 그래 나와 합의를 보면 알 거 아니야, 내가 깜인지 아닌지, 이렇게 제가 당당하게 말했어요. 그래서 서로 양쪽 합의를 이뤘어요. 서로 이제 검은 남자와 흰 남자와 저와 셋이 이제 합의를 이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게 아침에 눈 떠서 아, 이제 나는 현무와 완전하게 합일이 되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의 쿤달리니는 완전한 현무가 된 것이다 라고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 이제 곧 임신할 것 같아요. 자각몽에서. 왜냐면 저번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결혼했으면 애기도 낳아줘야 되는 게 여자잖아요. 저는 여자 꽤 각성자니까. 그리고 또 현무는 우리 쿤달리니는 수아디스나타 생식 본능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또 잉태를 해야겠죠. 그래서 어쨌든 뭐 견성의 완성의 위치로 들어가는가 봅니다. 뭐 9차원, 10차원 또 들어가려는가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요거 이렇게 왔다라고 제가 말씀 드리려고 또 오늘 이거 명상 올렸고요. 조금 있다가 우리 또 쿤달리니 요가 또 저번에 제가 그 3, 4 차크라, 3번, 4번 차크라 강화하는 쿤달리니 요가 했잖아요. 함께 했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따라 해주시고 유튜브 저기 네이버 오셔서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쿤달리니 요가도 제대로 하셔야만 또 해보신 분들 굉장히 몸 아프지 않습니까? 굉장히 몸을 파워업하게 시키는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타바타보다 더 강력한 타바타가 이 쿤달리니 요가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몸을 역동성과 유연성과 근력과 속호와 모든 에너지 파워를 좋아하는 요가가 바로 쿤달리니 요가고, 여기에 호흡도 일반 호흡과 다르게 상당히 내쉴 때 복부를 강력하게 조여치는 이런 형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마 굉장히 좀 저번에 나랑 같이 엊그저께 따라 하셨던 분들은 좀 힘드셨을 거예요. 오늘 몸뚱이 좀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꿈을 또 이렇게 좀 합의를 이루는 꿈을 꿨기 때문에 저도 오늘 그냥 일반 요가 아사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반 빈야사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전 7차크라 요가를 할 건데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참, 이건 무슨, 그래서 이 삶이 이렇게 좋은 삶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려서 이런 거 누구 신비 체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신됐다 이런 거 착각하지 마십시오. 절대 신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에요. 아셨죠? 지금까지 갱이오였고요. 여러분. 저도 궁금하네요. 제가 아들을 낳을지 딸을 낳을지. 그럼 제가 낳으면 그 신인 그 맑은 영혼은 또 어디로 가서 어느 누구에 가서 영혼으로 가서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가게 될지, 신인 자체로 태어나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되는 어쩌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저 선공부 후공부도 해야겠죠. 예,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감사하고 지금까지 명상에 대한 거 영상 또 견성 과정도 올려드려 봅니다. 조금 이따 제가 다음 편 영상에 쿤달리니 전 7차크라 쿤달리니 요가 하는 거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요일입니다. 사랑하시고 감사하시고 행복하시고 나마스테. 갱이오였습니다.